맞았어.
동물 키즈 카페 가요.
맞았어요.
동물 키즈 카페? 도다 언니 나랑 똑같아.
일로 와,
보인다. 눈이 안 내리는데? 눈이 안 내려. 이상하다. 엄청 무서운데?
택현, 멍멍 보러 갈 거야?
움직인다! 움직인다!
미어캣이야, 시안아. 미어캣.
아니고 너구리인데 너.
맞아, 안녕해.
안녕.
자, 택현아, 일로 와. 괜찮아. 일로 와. 아빠 손 잡아서.
시윤이는 시윤이 다 걸리지 마. 놔줄까? 오케이, 일로 오세요.
도담아, 재밌어?
아빠.
아빠 줄게. 안 무서워, 이렇게 해서.
가자. 한다. 엄청 세.
바로 올라갔어. 근데 얼굴은 손대면 안 돼요. 얼굴은. 자, 이제 손 안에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.
이거 뭐야?
아, 그렇지. 너 쭉 넣어. 손 넣어. 그렇지. 쭉 넣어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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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넣어. 쭉, 쭉 더 넣어. 더 넣어.
손 줘, 손.
그렇지. 손 더 넣어. 아빠랑 같이.
서연아 봐봐.
어.
모여라. 먹어야 돼. 얘 주면은 아빠가 커피 먹일 거야. 아니야.
아이고, 다쳐, 다쳐, 다쳐.
방금 먹이 반응.
그다음에 힘에서 않고 있다고?